구워서 치킨이죠. 말 그대로 구워서 판매한다, 치킨을 굽는다라는 의미입니다.
어, 매워. 너무 매워가지고 이게.
이 기계로 몇 마리를 구울 수 있어요?
이게 육 단, 육 단짜리니까 여섯, 여섯 마리.
여섯 마리. 이게 지금 죄송한데 혹시 독일에서 나온 기계 아닌가요?
아니요, 이태리에서.
이태리에서 나온. 아, 국내 치킨 같은 경우가 보니까 독일 기계를 쓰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예.
그죠?
또 뭐 구워 먹는 치킨 이름 따지면.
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약 이십 분간 자영업 업종 전환 및.